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어, 예수라고는 저희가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주 예수의 이름으로 이제 바울이 이제 세례를 베풀게 에, 되니까 그들이 안, 바울이 안수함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열두 사람쯤 되었더라. 할렐루야. 오늘 사도행전 십구 장 바로 이 에, 육 절의 말씀, 오 절에는 예수의 이름으로, 같이 한번 따라 예수의 이름으로 바울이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안수하니까 그들에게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열두 명이나 되어졌다. 바로 이 삼 차 전도 여행에 가장 사도행전 십구 장에 나오는 바로 이 <clears throat> 고린도에 내려가서 이제 바울 아볼로에서 그들은 모든 성경적인 이론과 지식으로는 에, 그들이 정말 따라갈 자가 없었지만은, 그러나 바울이 와 보니까 이 고린도 지, 지역에는 즉, 즉 그 지역에는 이제 아볼로에 의해서 그들이 이제 구약의 율법과 성경 지식은 많이 알고 있었지만은 <clears throat> 그러나 다시 이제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그들에게 이제 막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데, 바로 이 아볼로가 이 에베소에서 많은 그 제자들을 강론하고 가르치고 있었을 때는 구약의 율법만 그들이 알고 있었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안수함에, 같이 한번 안수함에 성령이 임하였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이 성령의 세례는 어떨 때 성령이 임하게 되느냐? 자, 말씀을 들을 때, 같이 한번 따라서 말씀을 들을 때. 자, 사도행전 십 장에 보니까, 사도행전 십 장에 보니까 <clears throat> 베드로가 고넬료 가정에 설교할 때 그들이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이 그들에게 내렸다는 거예요. 성령이 임함으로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게 되어졌지요. 자, 그러므로 성령의 세례를 받았으므로 우리가 어찌 물세례를 주지 아니할 수 있으리요 하면서 사도행전 십 장에 베드로가 설교할 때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도행전 십구 장 바울이 에베소에 가서 예, <clears throat> 아볼로의 그 제자들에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안수할 때 성령이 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 세례의 비결은 뭐냐? 첫째, 설교 말씀을 들을 때, 같이 한번 따라서 말씀을 들을 때. 두 번째는 안수할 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에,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백이십 명이 저녁 기도에 힘썼을 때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돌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여 불이와 같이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 위에 임하였더니 성령의 충만하심을 따라 각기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할렐루야. 자, 그러므로 바로 이 팔월은 서머 스페셜 영성의 계절이죠. 그러므로 이 영성의 계절에는 무엇보다도 말씀을 들을 때, 그 다음에 안수받을 때, 그 다음에 사도행전 이 장에 기도할 때, 사도행전 이 장에 저녁 기도에 있었을 때 성령 세례가 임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도행전 팔 장 바로 고넬료 가정에 베드로가 설교할 때 성령 세례가 임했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바울이 안수할 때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열두 사람이 되어졌더라. 이와 같이 우리 칠십 년대 한국교회 강타했던, 그 다음에 천구백삼 년, 천구백칠 년 저 평양 장대현 교회, 산재현 교회에 불었던 원산 신의주의 성령의 바람이 불었던 그 놀라운 성령의 불길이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 가슴속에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므로 사도행전 <clears throat> 십구 장에 보면은 이제 바울의 삼 초, 삼 차 전도 여행이 이제 시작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한번, 한번 그거 한번 세팅 좀 다시 한번 해봐요. 자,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 바울의 일 차, 이 차, 일 차 전도 여행은 이제 구브로를 통해서 이제 <clears throat> 저 밤빌리아 바보로 해가지고 이제 루스드라, 그 다음에 이고니온, 그 다음에 이제 더베로 해갖고 다시 더베, 이고니아, 루스드라 해갖고 다시 이제 지중해를 에, 배를 타고 이제 안수리 안디옥으로, 예, 안디옥으로 다시 온 것이 바로 일 차 전도 여행이라고 한다면, C, 예, C자 방향, 시계 바늘 방향, C자 방향으로 일 차 전도 여행을 에, 했을 때는 바울과 이제 바나바가 에, 이제 파트너가 되어졌지요. 자, 그런데 이 차 전도 여행은 이제는 이제 바울이 거꾸로 C자 방향이에요. 이제 바울과 실라가 파트너가 되어지고, 이제 바나바가 이제 마가와 함께 이제 자기 고향이 구브로로 떠나요. 이게 전 선교 사역도 이제 서로 영적으로, 예, 인격적으로 서로 이게 하모니, 이게 조화가 맞는 사람끼리 하나님은 이렇게 전도 여행을 하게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디옥을 떠나서 이 차 전도 여행은 <clears throat> 예, 저 비, 마게도냐 첫성 빌립보까지 올라가지요. 자, 거기서 바로 이 바울과 실라가 이제 파트너가 되어지고 이제 루스드라에서 디모데가 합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수행자. 같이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clears throat> 루스드라에서 같이 한번 따라서 루스드라에서 바울이 아니 디모데가 수행자로 같이 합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마지막 이제 삼 차 전도여행은 이제 저 빌립보, 데살로니가, 그 다음에 베레아를 거쳐서 이제 아, 아데네 가서 사도행전, 에, 사도행전 이십 장에서 이제 아데네 가서 이제 설교를 하지요. 자, 그리고 사도행전 십구 장에서 바로 이 에베소에서, 예, 에베소 교회에서 이제 바울이 안수함에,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어, 세례를 베푸니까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하니까 예, 열두 명이나 되어졌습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clears throat> 이 차 전도여행 때는 바울을 중심으로 실라와 함께 디모데와 함께 이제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나게 되어지죠. 그때 바로 고린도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함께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차 전도여행을 마친 후에 바울은 얼마 동안 안디옥에 있다가 얼마 동안 안디옥에 있다가 다시 삼 차 전도여행을 떠나는데, 이때가 바로 에이디 약 오십이 년에서 에베소에서 삼 년간 머무르고, 예, 그 다음에 약 오 년에 걸쳐서, 어, 에이디 약 오십칠 년까지 바로 삼 차 전도여행을 하게 되어지는데, 자, 이 차 전도여행에서 이전에 세운 교회들을 다시 한번 순회하며 방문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바울의 그 선교 전략은 일 차나 이 차 전도여행 때 세운 그 교회를 다시 한번 순회하면서 다시 돌아오면서 또 그 교회를 다시 한번 이렇게 점검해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그 교회들을 방문하면서 그들이 신앙을 예, 강건케 하여 복음의 열매를 맺도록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 사도 바울은 날마다 모든 교회를 염려하는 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그 순교 영성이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첫 번째로 이 에베소의 전도, 사도행전 십구 장의 이 에베소 전도는 바울이 다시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아직 성령을 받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에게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기 시작합니다. 그곳에서 성령이 임하기 시작을 합니다. 에베소 성도들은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게 되어집니다. 자, 이후 바울은 유대에 해당해서 석 달 동안 말씀을 전하다가, 예, 두란노 서원에서 석 달 동안 이제 말씀을 강론하기 시작을 하죠.
자, 바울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또 비방하기 시작합니다. 바울이 제자들을 따로 세워 두란노 서원에서 이 년 동안 말씀을 다시 강론하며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오늘날 말하면 제자 훈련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두란노 서원에서. 또한 하나님의 능력이 바울을 통해 나타나게 되어지는데, 바울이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병이 낫기도 하고 악귀도 떠나고, 그리하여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마술을 행하던 책을 다 이제 은 오만, 오만 드라카마 이것을 다 불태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일로 인해 온 에베소가 소동이 일어나고 바울을 돕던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는 이제 잡히고 폭동이 막 일어나기 시작해요. 예, 바울이 이제 복음을 전하니까 생명의 도를 전하며 영생과 생명의 말씀 복음을 전하니까 에베소에서 막 폭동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기장이 불법 집회를 안정시키고 이제 바울은 또 그곳을 떠나면서 이제 저 마게도냐 이제 저 위로 이제 빌립보로 다시 또 올라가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행전 이십 장이죠. 이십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보면 바울은 에베소를 떠나 마게도냐와 그리스 지역 교회를 방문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 차 전도 여행 때 세웠던 그 루디아의 가정에 세웠던 이 빌립보 교회를 다시 한번 방문하기 시작을 하는데, 저들의 신앙을 격려하며 석 달 동안 거기서 머무르기 시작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와 데살로니가 교회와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고 다시 아시아로 가고자 했습니다. 아시아. 이 차 전도 여행 때 이제 비두니아 아시아로 가려고 했는데, 소아시아로 가려고 했는데, 처음엔 성령님이 막으시고 예수의 영이 막으시고 하나님이 막으셨지요. 그래서 마게도냐 환상을 통해서 건너와 우리를 도우라. 그래서 유럽으로 이제 이 차 전도여행을 가게 되어지는데, 자, 이때 <clears throat> 예, 소바너 아리스다고 가이오 디모데 두기고 예, 드로비모 등 바울의 동역자들이 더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바울은 저들에게 먼저 아시아의 드로아로 건너가게 하고, 바울은 실라와 누가와 함께 예, 무교절 이후에 드로아로 배를 타고 가서 저들과 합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동역자들에게 아시아 쪽으로 가라고 하고, 바울은 다시 배를 타고 이제, 이제 드로아로 건너가게, 그들은 다 드로아로 건너가게 하고, 예, 드로아로 건너가게 하고 아시아 쪽으로 건너가게 하고, 그 다음에 바울은 누구와 함께 예, 무교절을 지난 후에 조금 지난 후에 다시 그쪽 드로아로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드로아에서 어떠한 기적이 일어났느냐. 드로아에서 사도행전 이십 장 칠 절로 십이 절. 바울의 일행은 일주일 동안 드로아에 머무르며 안식 후 첫날, 즉 주일날 이제 성찬식을 하게 되어집니다. 바울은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윗다락에서 등불을 많이 펴놓고 말씀을 강론하는데, 드디어 이제 창가에 걸터 앉은 이 드로아 이제 유두고가 이제 떨어져 죽는 사건이 생겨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여름에 이렇게 기도원이나 한월산 기도원, 오살리 기도원 그런 데 가면 사람이 땀 냄새가요 얼마나 진동을 하는지. 한월산 기도원은 뭐 소나무 뿌리 뽑아야 이제 능력을 받는다 해가지고 소나무 붙잡고, 그 다음에 이천석 목사님 그 묘조 앞에서 그 비석을 만져가면서 <laughs> 나하고 원성도 그때 목사님하고 비석을 만져가면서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천석 목사님과 같은 그런 신유의 은사를 달라고 얼마나 부르짖고 기도 많이 했는지. 그 다음에 여기 천안에 예, <clears throat> 그, 그 기도원 있잖아요. 에베소 기도원인가요? 거기 가면은 옛날 이강산 목사님 묘가 있어요. 거기 그 비석을 붙잡고 얼마나 이강산 목사님 같은 영성을 달라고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합니까? 자, 유두고가 창가에 걸터 앉아 말씀을 듣고 있는 그 젊은 청년 유두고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피곤한지 이제 <clears throat> 그가 창가에 걸터 앉아, 창가에 걸터 앉아. 자, 사도행전 이십 장 칠 절로 십 절에 보니까 예, 창문에 걸터 앉아 말씀을 듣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뭐냐? 정말 우리의 그 마음과 중심이 지성소 안에 들어가야 돼요. 성소 안에 들어가야 돼요. 할렐루야. 그럴 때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자, 유두고처럼 우리가 한 발은 교회에 걸치고, 걸치고 또 한 발은 세상에 걸치는 이러한, 예? 예, 미지근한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예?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로 이십일 절에 보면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정말 미지근한 교회였어요. 부유한 교회였어요. 저 윗지방에서 내려오는 온천수하고 이제 찬물이 서로 합류해가지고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정말, 예? 영, 물질적으로는 부유한 교회였지만 영적으로는 곤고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했어요. 영적으로는 완전히 소경이었어요. 그래서 주님은, 예, 책망하시죠. 예, 안약, 말씀의 안약을 사서, 예? <clears throat> 예, 보게 하라. 그 다음에 벌거벗은 수치를 가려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세마포로 벌거벗은 수치를 가려라. 예, 이렇게, 예, 그들을 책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말씀의 안약을 통해서 우리의 신령한 눈이 열려지게 되어지는 그러한 영성수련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그런데 이 유두고가, 예, 반은 그 다락에, 반은 이 창가에 이렇게 걸터 앉으니까 결국은 그가 이제 피곤하고 지쳐서 이제 두 번째는 뭐냐, 졸기 시작을 했다. 같이 한번 따라서 졸기 시작을 했다. 유두고의 영적인 상태는 반은 이제, 예?
말씀을 듣는 곳에 반은 발을 들여놓고 또 반은 세상에 또 들여놓고 그 다음에 또 졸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졸기 시작해요. 말씀이 들어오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가 이제 졸음의 마귀가 틈탄 거예요. 이 유두고는, 예, 유두고는, 예, 자, 이게 다시 다시 한번 클립을 좀 잘 해가지고 유두고, 예, 해가지고 자, 잘 해놓으세요. 예. 자, 그래가지고 이제, 예, 그 유두고가 창가에 걸터 앉아 말씀을 듣다가 그 다음에 졸다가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드로아, 이, 이 지명도 들어와요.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유두고가 들어오지 아니하고 반만 몸을, 예? 창가에 이렇게 걸터 앉은, 걸터 앉는 신자는 매우 위험해요. 그렇지요. 가룟 유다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아니하고 돈꾀에만 욕심이 가득한 나머지 은사십명의 예수님을 팔아버리잖아요. 예, 이런 사람들은, 예, 정말, 예, 미지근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거의 믿음이, 예, 반토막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아무쪼록 그 영상에도 지도가 잘 있듯이 그 다음에 요 칠판에도, 예, 지도가 또 있잖아요. 어젯밤에 제가 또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자, 우리는 이 유두고를 통해서 영적인 깨달음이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국 세 번째는 떨어졌다. 같이 한번 따라 떨어졌다. 여러분, 성전에서 떨어지는 것은 얼마나 창피합니까? 만약에, 예, 여러 가지 성전에 화재가 나서 막 교회가 불이 탔다. 또한 태풍에 다 날아갔다. 그 다음에 바람에 다 날아갔다. 이렇게 하면 세상 사람들에게 웃음거리가 되잖아요. 교회만 불에 타는 게 아니에요. 산에 있는 절도 불에 타요. 자, 그러므로 여러분, 유두고가 결국 땅에 떨어져 죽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에 바울이 말씀을 멈추고 내려가 그 위에 엎드려 몸을 안고 막, 바울은 여러 가지 정말 얼마나 그 애정이 깊은지 엎드려 몸을 안고 막 떠들지 말라. 생명이 저에게 있다. 같이 한번 따라서 떠들지 말라. 생명이 저에게 있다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그것을 떠나기 시작을 합니다. 드디어 이제 유두고가 살아납니다. 같이 한번 따라서 유두고가 살아났다. 그곳 사람들이 많은 위로를 받으며 바울의 일행은 배를 타고 앗수로 먼저 가게 하고 그는 도보로 건너가 저들을 만나서 함께 배를 타고 에베소로 들리지 않고 밀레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밀레도. 예.
드로아에서 이제 에베소에서 이제 밀레도로 다시 이제 오게 되어지죠. 자, 그러므로 이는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하는 여정을 서두른 것 같습니다. 오순절 안에 예, 바로 예루살렘에 예, 오려고 하는 그런 그 여정 때문에 이제 그렇게 예, 절기를 지키기 위함인 것 같습니다. 이제 나머지는 이제 밀레도에서 사도행전 이 장에서의 이제 고별 설교, 에베소에 있는 장로들을 이제 초청하면서 이제 고별 설교하지요. 거기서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하면서 예루살렘 가려고 하니까 막 장로들이 막은 거예요. 자, 이것은 이제 금요일 날 이제 좀 잘라서 예, 밀레도의 고별 설교, 그 다음에 두로에서의 제자들의 권유, 가이사랴 빌립보 집사에서 집사 그 빌립 집사 집에서 유하고 예루살렘에서 야고보 사도를 만난 것, 요 삼 차 전도여행은 잘라서 이제 금요일 날 다시 이제 우리가 서머 스페셜로 또 하겠습니다. 오늘 유도의 그 모든 영적인 상태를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이제 에, 새기면서 하나님 정말 유도와 같은 아버지 그러한 신앙을 음, 정말 우리는 아버지 빨리 탈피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